주식의 인싸가 되고 싶다면?
공부하라.
교수님, 오늘 저랑 수박이랑 같이 공부해볼 주제 무엇일까요?
음, 자체 발광
김남희?
디스플레이에서 OLED. 사실 우리 실생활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스마트폰이죠. 볼록 브라운관에서 OLED 디스플레이 패널까지 진화가 되지 않았다면 스마트폰은 꿈도 꿀 수 없었겠죠.
스마트폰이 이렇게 볼록폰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지고 다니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리고 굉장히 무거워요, 사실.
어...
이렇게 디스플레이 패널이 진화를 해왔기 때문에 그 기술을 마음껏 누리고 계시다라는 부분들. 기술적인 측면으로만 뭐 단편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면은 엘시디에 비해서 오엘이디는 응답 속도가 천 배 정도 빠르다. 디스플레이의 전체 시장의 성장성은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지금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전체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오엘이디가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계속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수출입 동향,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보시면 티비도 OLED 패널로 변화해가는 추세예요. 트렌드가 바뀐다라는 뜻이죠. 고부가가치 산업이다 보니까는 수출 증가율이 어마어마해요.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음, 팔십 퍼센트요?
전달에는 몇 프로였을 것 같아요?
육십?
삼십사 퍼센트 정도.
근데 갑자기 그렇게 확 증가해요?
두 배 이상 는 거예요. 올해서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피크에 달하는 거죠. 또 그 이후에는 오엘이디도 정체가 될 수 있어요. OLED 안에서도 flexible 오엘이디로 또 바뀌는 거죠. 부가가치가 높아져 가는 시장. 전체 시장의 규모는 음, 좀 정체돼 있지만 그 안에서 기술 개발로 인해서 OLED, flexible OLED 시장의 비중을 잠식해가는 그 과정에서 투자의 기회가 아주 적절한 시점에 이제 제공이 된다.
음.
차량용 디스플레이의 구 인치 이상 디스플레이 장착 점유율이 이제 절반을 넘어섰어요. 굉장히 시장이 점점 더 우호적으로 바뀌어가고 있다. 또 메타버스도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투자자분들이. 그럼 메타버스를 실감 있게 구현을 하기 위해선 그 볼록 브라운관으로 만약 그게 가능할까요?
안 되죠, 안 되죠.
불가능하죠. 색 재현성이라든지 시야각이라든지 또 눈의 피로도 이런 부분들을 다 감안을 했을 때 정작 메타버스의 수혜주는 디스플레이다.
핵심 공정들이 있겠죠. 단 세 가지. 아주 짧게 세 가지 공정의 핵심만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일단 껐다 켰다 하는 스위치가 중요하다. 그리고 스위치를 만들었으면 그 위에 이제 삼원색 픽셀을 얹어야 되잖아요. 그 얹는 기술도 굉장히 고난이도다. 그 소중하게 만든 그 픽셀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게 이제 봉지 공정이라고 하는데요. 관련된 종목을 선택하실 땐 증착 관련된 기업인지 봉지 공정에 관련된 기업인지 이제 그게 이제 선택의 어떤 어, 기준이 될 수 있는 거죠. 기준. 어, 국내의 대표 기업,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라든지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설비 투자가 이제 상반기에 좀 지연된 부분이 있었어요.
네.
하지만 제가 분석하고 제가 판단을 했을 때는 설비 투자를 더 이상 미룰 수는 없어요. 어, 이르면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구월, 늦어도 시월, 십일월 정도에는 좀 좋은 호소식을 전해주지 않겠는가. 주식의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선취매잖아요. 선취매. 그 소식이 나오기 전에 핵심 공정의 어, 기업들을 관심 주시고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 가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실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첫 번째 종목, 제가 에이피 시스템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에이피 시스템의 엘티피에스 이엘에이 장비, 이게 거의 한국 기업에서는 독보적인 존재예요. 삼성 디스플레이의 설비 투자 지연, 이런 부분들이 동사 주가의 박스권을 만들게 하는 주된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은 구월 이후로 또 삼성 디스플레이에서의 중소형 OLED 투자 소식, 이런 부분들이 나올 가능성을 염두에 둔다면은 지금 횡보 흐름을 보이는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에 관심을 주셔도 좋은, 어떻게 보면은 또 주가의 날개를 달 수도 있는. 두 번째 종목은 야스 종목이 되겠습니다. 증착과 증착원 관련해 가지고 특허권을 한 백오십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양산에 성공한 이제 세계 최초의 이제 기업으로 이제 잘 알려진 종목이기도 한데요. 대형 패널에 좀 특화된 기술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아쉬운 점은 엘지 디스플레이양 의존도가 너무 높다라는 점. 이거를 또 반대로 돌려서 생각을 해보시면 엘지에서 삼성 디스플레이의 투자 계획과 맞물려서 설비 투자 계획을 발표한다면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다.
현재 주가는 눌림목을 주면서 내려와 있는 상황이지만 충분히 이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 네, 진입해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 어, 수급 개선과 함께, 어, 긍정적인 시세의 변화 이런 부분들 기대해 보셔도 좋은 종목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어, 부품 종목이 되겠습니다. 뉴파워 프라즈마 동사 같은 경우에는 식각 플라즈마 세정의 국내 일 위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이 반도체 공정에서는 세정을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체 공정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 해요. 습식, 건식, 그 증기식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보통 저비용 세정으로 습식 방식을 많이 써요. 하지만 습식으로는 세정이 되지 않는 불순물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점점 이제 건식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뉴파워 프라즈마의 어, 플라즈마 건식 세정 방식, 요 부분이 국내에서 거의 top 수준에 있고 관심을 주셔야 되는 종목이다. 이미 작년 하반기 그리고 올해 상반기 큰 폭의 상승을 보인 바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횡보를 하는 과정 중에 있어요. OLED 시장의 성장과 함께 방향성은 어디로? 상승의 방향성을 나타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번째 종목은 아이씨디 종목이 되겠는데요. 오 점 오 세대 고밀도 플라즈마 식각 장비를 전 세계 최초로 개발을 해서 삼성 디스플레이에 대량 납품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가의 장비이기 때문에 고객사 입장에서는 기술력이 검증되고 공급 실적이 있는 기업을 선호할 수밖에 없죠. 삼성 디스플레이와 또 엘지 디스플레이, 중국의 비오이 같은 경우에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에 전방위적인 장비 기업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징적인 점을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캐논 도키 장비를 수입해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씨디가 캐논 도키사의 또 핵심 협력사이기도 합니다. 설비 투자 진행 시에 가장 앞서서, 어, 관심을 주셔야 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아이씨디다. 지금 주가 굉장히 좀 저렴한 구간에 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 구간에서 주목을 하셔서 보셔야 된다. 다섯 번째 종목은 덕산 테코피아 종목이 되겠는데요. 중간체를 덕산 네오룩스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소재 관련된 종목으로서는 또 top pick에 오를 수 있는 종목이다. 실제로 이 덕산 테코피아의 주가 흐름은 최고가 경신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도 추세 추종 전문가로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업황이 성장해가는 시기다. 이렇게 보았을 때 성장성을 등에 업고 주가의 상승 추세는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지금도 저는 늦지 않았다. 이 덕산 테코피아가 또 숨겨둔 재료가 하나 더 있습니다. Flexible 오엘이디로 진화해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Flexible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유연한 소재가 필요하죠. 폴리이미드 이렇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Polyimide value chain의 하단에 있는 것이 모노보라는 소재가 있어요. 그거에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 또 이차 전지 소재 쪽으로도 신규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는 부분이 때문에 충분히 지금 주가에서도 우상향 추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덕산 네오룩스를 아마 매수 못하셔서 후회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면 덕산 테코피아를 꼭 관심을 주셔야 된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종목은 에이치비 테크놀로지입니다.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는 검사 장비의 전문 기업입니다. 이 검사 장비 시장도 굉장히 큰 시장이에요. 이천십팔 년도에 일조 오천구백칠십구억, 이천이십사 년에는 무려 십삼조 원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어집니다. 이 검사 장비는 엘이디가 또 오엘이디, 오엘이디가 flexible OLED 이렇게 바뀌어 나갈 때 큰 발주가 들어가게 돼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자체 기술 개발로 인해서 검사 장비를 개발을 했고, 또 중요한 것은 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검사를 해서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피드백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다. 삼성 디스플레이도 주요 고객사지만은 중국의 비오이도 고객사로 보유를 하고 있다. 그래서 국내 패널 업체가 증설, 설비 투자에 나설 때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점을 포인트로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어, 주가 상승이 굉장히 가파랐었어요. 하지만 정말 좋은 가격 조정을 받아 내려와 있는 상태이고, 이 기회를 놓치면 또 기다려야 된다. 추격 매수는 절대 좋지 않습니다.
OLED 디스플레이 관련 기업에 투자를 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점들은 없을까요?
OLED 자체의 단점이 있어요. 자체 발광을 하다 보니까는 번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OLED 소재의 어, 디스플레이 패널이 피씨 모니터에는 지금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가장 큰 단점. 하지만 피씨 모니터 시장을 놓친다 하더라도 새롭게 어, 수요가 창출되고 있는 차량용 디스플레이, 또 메타버스 관련된 디바이스, 이런 부분에는 오엘이디가 다 침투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 단점을 가지고는 있지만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다.
음. 네, 오늘은 OLED 디스플레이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방송을 보시다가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여승재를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